안녕하세요. 꽃이있어 행복한여인. 어, 이제 오월로 접어들었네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차가 굉장히 심해요. 지금 아침이라 좀 쌀쌀하네요. 지금은 정원에 어떤 꽃들이 피어 있는지 노지월동 잘하고 잘 크고 있는 아이들 한번 소개해 볼게요. 여기는 지금 철쭉이랑 연산홍은요, 이제 서서히 지려고 해요. 이렇게 하얀 거는 철쭉이고 요런 잘 자란 거는 연산홍이고요. 지금 요거는요, 새로 사다가 심은 거예요. 요 페추니아도 자연발화를 잘하는데 요 색깔이 없어서 요것도 자연발화 한번 시켜보려고 요렇게 심었고요. 요 안개패랭이, 알프스 안개패랭이, 얘는 보면은 노지월동 씨가 떨어져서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아직 해년마다 사다 심는데 그렇게는 지금 안 되고 있네요. 지금 여기 보면은요, 요거는요, 좁쌀풀이라는 이 화초인데요. 어, 키도 좀 많이, 지금은 요게 한 반 정도 올라왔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한 일 미터 좀 그 정도에서 피는데 노랗게 피면서 꽃은 이뻐요. 근데 이렇게 번지는 거 보세요. 많이 뽑아내기는 했거든요. 그래도 요렇게 이쁘게 이렇게 모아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드문드문 이렇게, 어, 줄기를 타고 이렇게 뿌리로 이렇게 번식을 해서 아주 조금 불편하답니다. 얘도 좀 심을 때 많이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음, 조경석 있는 데라서 여기는 좀 뽑아내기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 요 항아리는요, 요게 항상 제가 해년마다 버베나를 심거든요. 근데 씨를 뿌렸는데, 어, 기다려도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요렇게 모종 두 개를 사다 심었답니다. 얘네들은 노지 활동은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아스타, 아스타도 여기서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는요, 비누풀이라는 꽃인데요. 어, 꽃은 한 여름쯤 피거든요. 그래도 노지활동 잘하고 얘도 번식도 잘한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는요, 요 해국이에요. 요게 해국, 요게요, 가을에는요 진짜 꽃을 정말 이쁘게 피더라고요. 그랬는데 얘도 생각보다 번식이 그렇게 잘 되지는 않네요. 여기 보면은 낫 달맞이꽃 이제 조금 있으면 피려고 준비 중이고, 준비 중이고요. 요거는 천인국, 천인국도 보면 요런 옆에 씨가 떨어져 갖고, 어, 요렇게 잘 크고 있고요.
음, 요거는 지금 물빔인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올라오고요. 여기 꼬리풀이 좀 있었는데요. 꼬리풀은 지금 안 나오고 있네요. 화초도요, 잘 크다가도요, 어느 순간엔가 또 안 올라오고, 어, 죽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아이리스 종류 하나가 먼저 피었고요. 그 뒤에는 어, 이렇게 다른 게 다른 종류인데 이렇게 피려고 준비 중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금잔화인데요. 어, 제가 그냥 이 화분을 온실이 있어서 다 들여놨었는데요. 그 안에서 겨울내 이러고 피고 있다가 지금 겨울내 피, 피었었는데 이렇게 지금 씨를 굉장히 많이 맺었거든요. 요 씨 받아갖고 심으면은요, 어, 얘네들 꽃이 잘 돼요. 요거는 구름국화인데요. 이 얘가 묵으면 목대가 목질화돼서 어, 키우기 이쁠 것 같아서 어, 저도 요렇게 이제 목질화 시켜서 키우려고 일단 요렇게 화분에다가 세 포트 심었고요. 어, 얘도 노지월동보다는 발화를 해서 씨 발화로 해서 얘가 번지는데, 아, 그러다 보니까 너무 늦어서 꽃 보기가 힘들더라고요. 이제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온실에서 목질화 시켜서 이렇게 키우려고 이렇게 화분에다 심었답니다. 이거는요, 밥티시아인데요. 지금 이게 무슨 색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게 한 제가 한 삼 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 보이는 거 요만한 거 사다가 이렇게 키웠는데 올해 처음 이렇게, 어, 지금 꽃대를 물었거든요. 요만한 거, 얘가 바티시아가 이 정도 되면은 굉장히 비싸서 저는 일부러 이렇게 조그만 거 여러 가지 사다 보면은 이 화초값도 무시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거 사서 이렇게 키웠답니다. 또 이게 꽃 피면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차가프록스, 가느님프록스 같이 있거든요. 지금 꽃이 이렇게 이쁘게 펴져 있고요. 요거는 비올라는요, 겨울에 온실에서요 정말 꽃이 오래 가더라고요. 근데 겨울에는 다른 꽃이 없는 상태에서 얘가 이쁘게 피어 있으니까는 그것도 이쁘더라고요. 어, 보면은 다른 화분에 얘가 옮겨가 갖고 거기서 자리를 잡고 그렇게 이쁘게 겨울에 펴져 있었는데, 얘는 진짜 하나만 심어 놓으면은 사방팔방 지금 얘가 굉장히 많이 번져 갖고, 아직 얘는 좀 일찍 피었지만 요 사이사이 보면은요 다 비올라예요.
여기 지금 토종 붓꽃이요. 어, 지금 요렇게 피려고 준비 중이죠. 얘도 좀 피면 이쁘고요. 번식 잘 된답니다. 저 뒤에도 이렇게 붓꽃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베로니카, 베로니카 블루색이거든요. 지금 이제 꽃 피려고 준비 중이네요. 어, 요거는 제가 한번 옮겨 심었어요. 그랬더니 키가 이렇게 덜 크고 이러고 있네요. 키가 더 크거든요. 앞쪽에서 뒤쪽으로 옮겼더니 이렇게, 음, 그렇게 많이 크지는 못했네요. 지금 요 뱀무가요. 요 뱀무도 참 이쁘죠. 뱀무 종류가 노지 활동이 참 잘 돼요. 요것도 지금 노지 활동 이렇게 잘하고 이렇게 꽃 피어져 있고요. 여기는 또 오공국화도 이렇게 노지 활동 잘한답니다. 요거는 끈끈이 대나물, 요것도 씨가 떨어져 갖고 얘도 좀 주의해야지 되는 애예요. 꽃은 이렇게 많이 모여서 피면 흐드러지고 이쁘긴 한데요. 그래도 번식력 굉장히 강하답니다. 씨로 발아해요. 그 다음에 요거 화이트 캔디, 이렇게 화이트 캔디도 많이 번져갖고 여기도 지금 이제 이렇게 보면은요, 꽃대 속에 지금 조금씩 맺혔어요. 조금 있으면 필 것 같아요. 화이트 캔디 꽃도 예쁘지만요, 개화기간 굉장히 길답니다. 아, 저희 집에서 샤스타 데이지는요, 천대받고 있어요. 여기저기 밭에 고랑에 보면은요, 구석탱이에 얘 꽃으로 그냥 얘 밭이 됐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하늘바라기가요. 하늘바라기도 꽃이, 어, 굉장히 이쁘고요. 개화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지금 많이 번졌거든요. 어, 얘도 꽃이 피면은 키도 크고 이쁘답니다. 지금 여기 원종 튤립이요. 지금 요렇게 다 지고 없답니다. 요런 거는 패랭이 종류는요, 아, 저기 자연발화 해갖고 요런 식으로 옮긴답니다. 요거는 용머리 꽃이요. 얘도 보면은 노지활동 잘 되고요. 꽃도 개화기간 굉장히, 음, 오래 가고요. 어, 번식도 잘한답니다. 그리고 요 겹 델피늄 요거 한 포기 사서 한번 심어봤거든요. 델피늄이 너무너무 예쁜데 번식, 음, 어, 씨로 발아해서 난다고 하는데, 아, 해년마다 심어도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요게 겹, 어, 델피늄이, 어, 노지 활동 잘 한다고 해서 시범삼아 저도 사서 심어봤답니다.
그리고 이게 사계 바람꽃인데요. 사계 바람꽃이 다른 바람꽃은 잘 노지활동을 잘 못했는데요. 아, 요 사계 바람꽃은 이렇게, 어, 노지활동 잘하고요. 조금 있으면은 꽃이 필 것 같네요. 여기저기 지금 바람꽃은 다 올라왔답니다. 음, 여기도 이렇게 슈퍼벨 종류가요. 보면은 이게 다 목질화 된 거거든요. 몇 년 키워서, 어, 온실에 들어가기만 하면은요, 죽지만 않으면은, 어, 겨울에도 꽃을 보여주지만 이렇게 꽃 잘 피고요. 종류도 많고 게-, 굉장히 이쁘답니다. 요건 비덴스예요. 요거 노지에 있었던 거, 어, 너무 아까워서 가을에 캐서 온실에 들여놨었는데요. 어, 겨울에는 꽃도 안, 포, 안 피고 그냥 죽지 않고 잘 견디고 있다가 이제서 이렇게 꽃을 이쁘게 피워주고 있고요. 요 갯모밀도 씨가 떨어져서 노지에서는 씨 떨어져서 발아하는 거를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화분에서는, 어, 이렇게 빨리 올라오니까 꽃을 빨리 볼 수 있어요. 리빙스턴 데이지 저 요 시기에는 항상 사서, 어, 심었는데요. 리빙스턴 데이지도 잎 채송화처럼, 어, 낮에는 활짝 해가 있을 때는 피고, 어, 저, 저녁이 되면은 잎을 다무는데요. 어, 올해는 한번 씨로 좀 발아시켜 봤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요 상태랍니다. 지금 여기 토종행초가 지금 조금 진 애들도 있고 이렇게 피어져 있는 애들도 있고요. 저는 백합 종류를 좀 많이 심었답니다. 여기도 보면은 여기, 어, 차가프록스가 지금 이렇게 이쁘게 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크리스마스 로즈랍니다. 요 앞에요. 요거 한번 제가 제껴 볼게요. 이렇게 크리스마스 로즈가요. 어, 요렇게까지 크게 원래 작은 거 사서요. 요렇게 키운 거거든요. 근데 정말 노지에서 크는 거는요, 요렇게 색깔도 요렇게 짙고 이제 꽃대가 먼저 올라왔던 거는 요렇게 색, 색상이 요렇게 조금 바뀌었답니다. 어, 올해는 어떻게 화원을 제가 자주 갔었는데요. 어, 요게 또 마지막에 꽃 다 지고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또 한 포기 더 사서 심었어요. 얘도 또 내년이면은 피겠죠?
여기도 화이트 캔디고요. 지금 여기 이제 백합들 피려고 준비 중이고요. 여기 보면은요, 등심붓꽃, 어, 보면은 올해 또 한 포기 또 사다 심었어요. 노지월동 해년마다 사다 심어도 어, 청매화붓꽃, 등심붓꽃, 뭐 노란색, 흰색 골고루 사다 심어봐도요, 어, 얘가 노지월동 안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작년에는 그 씨를 막 여기저기에다가 한번 심어봤었거든요. 그랬더니 요렇게, 요렇게 조그맣게 이제 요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언제 피죠? <laughs> 그래서 이제 얘도 다시 한번 또 꽃 지고 나면 씨를 갖다가 좀 땅에 좀 묻어볼 생각으로 요렇게 또 한 포기 다시 샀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금어초요. 금어초 요거 이제 온실에서 겨울에 꽃 이쁘게 피웠었거든요. 근데 왜 여기다 놨냐면은 씨 떨어지라고요. 자연발화가 잘 되는지. 저는 온실에다가 그냥 넣어놓고 키우기 때문에 그 자연발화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놔봤답니다. 그 다음에 요 매화헐떡이요. 아, 지금 이제 요렇게 조그맣게 이제 올라오고 이, 있는데요. 매화헐떡이도 요렇게, 음, 어, 노지월동 되게 잘한답니다. 요것도 키워볼만 해요. 꽃 피면은 이쁘답니다. 여기는 카멜레온, 음, 여기 뱀무 요렇게 지금 여기 한 포기가 있고요. 어, 요런 데도 곳곳이 지금 이제 씨가 올라오고 있는 중이어서, 어, 이렇게 흙으로 보이죠. 지금은요, 인디안 앵초가 요렇게 이쁘게 펴져 있답니다. 요것도 몇 년 묵었어요. 그래서 요렇게 꽃대가 지금 뭐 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어, 요거는 밉지만요. 어, <laughs> 우리, 어, 멍멍이가 이쪽 들어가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해놨답니다. 이쁘죠? 인디안 앵초. 이게 묵으면 묵을수록 꽃대가 더 많아지는 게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솔채, 저는 솔채도, 어, 생각보다 노지활동 잘 못 시키고 있네요. 그래서 또 다시 도전해 보려고 이렇게 또 두 포트 샀습니다. 지금 여기 캉캉 매발톱, 캉캉 매발톱이 이렇게 지금 예쁘게 피어져 있고요. 여기 애기 금어초, 이것도 꽃이 굉장히 잘 자라죠. 지금 이것도 온실에서 나온 건데요. 이른 봄에 사다가 이렇게 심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 이거 화분이에요. 또 겨울에, 어, 또 온실로 들어가야 돼서 여기 또, 어, 바닥에 씨가 좀 떨어져서 발화가 되나 하고 요렇게 노지에 나왔답니다.
여기도 인디안 앵초가 있고요. 그 뒤에는 토종 앵초. 지금 요 앵초들이 이렇게 지금 꽃이 지고 있답니다. 여기도 연산홍, 요게 지금 요게 목단 유기 지금 제가 몇 년 키웠는데요. 아우, 목단이 너무 비싸서 조그만 거 사다 심었더니 인제서 처음 요 꽃대가 인제 요렇게 맺혔답니다. 여기는 하설초 자리인데요. 여기 보면은 들어가는 입구 요렇게, 어, 목수국이 있고 그 밑에 이렇게 하설초가 있는데요. 어, 처음에 심었을 때는 정말 여기가 풍성했거든요. 근데 얘도 씨가, 어, 굉장히 잘 맺히는데, 어, 씨를 제가 뿌려 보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번식이 잘 되진 않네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빈자리가 조금 많이 생겼네요, 올해는. 지금 요 옥매도 흰 꽃 지금 여기 지고 있고요. 요건 황매, 황매도 요렇게 지금 꽃을 피워져 있고요. 여기 이 넝쿨은요, 능소화, 인동, 붉은 인동, 토종 인동, 그 다음에, 어, 넝쿨 장미, 그 다음에 백장미, 이런 식으로 넝쿨이 이렇게 있답니다. 점점 위로 키로 올라가고 있어요. 전지 해주느냐고 해줬는데도 그렇게 저 꼭대기는 못 해갖고 이렇답니다. 어, 이쪽 보면은요, 어, 요게 벨가못도 이렇게 노지활동 굉장히 잘해요. 번식도 엄-, 이렇게, 어, 경계로 이렇게 해놨는데도 지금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뻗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요거 뻐꾹나리 꽃이 신기하고 예뻐서, 어, 요거를 두 포트나 사다 심었었는데요. 전 죽었는 줄 알았어요. 작년에 꽃이 안 올라왔었거든요. 그랬는데 올해 보니깐요, 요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얘도 노지활동 잘하네요. 요 뒤에도 요것도 블루 베로니카. 베로니카, 음, 번식도 잘하고요. 꽃 피면 색깔이 굉장히 예쁘고, 어, 이렇게 잘 큰답니다.
얘는요, 리크니스 카르네아라는 꽃인데요. 어, 온실에서 이렇게 키우다가 나왔거든요. 그랬는데 키도 크고 꽃은 요렇답니다. 지금 온실에서 있다가 나온 애라 요렇게 꽃은 졌는데요. 이렇게 진 애들 한번 또, 어, 씨로 또 발화가 되는지 또 한번 시도를 해보고 노지에 노지 활동이 되는지 내년에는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거는 솔잎도라지인데요. 솔잎도라지도 노지활동이 된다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어, 씨로 떨어지는 경우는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씨 자연발화해서 이렇게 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꼭 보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어, 요거 이제 지금 몇 년 묵은 건데요. 어, 가을에 얘가 꽃이 몇 번 피거든요. 또 잘라주면은 또 피고, 그래서 요번에는요 정말 키를 작게 싹 잘라줬었거든요. 그래서 속으로는 아, 얘 죽으면 어떡하지? 이게 보면은 잘라줄 때도 잘못하면은 죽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요렇게 이쁘게 잘 자라서 요렇게 지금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지금 얘, 얘 같은 경우도 온실에 있다 나와서 요렇게 꽃이 익은 거예요. 어, 여기는요, 보면은요, 제가 정말 작은 꽃을 사갖고 이렇게 크게, 어, 몇 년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큰 건데요. 보면은 얘도 듀란타 지금 이제 요렇게, 어, 요렇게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어, 요런 것도 이제 너무 가지가 옆으로 많이 크기 때문에 요렇게 제 지금 가을에 잘라서 이제 온실에 들어갔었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묵은 데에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지금 여기 햇순에서는 아직 안 나오고 있답니다. 이거는요, 긴꾸다쿠라는 꽃인데요. 노랗게 피죠? 얘도 보면은요, 목질화가 돼갖고 지금 웬만한 나무만하게 이렇게 컸답니다. 어, 요런 데도 제가 키로 자꾸 올라가길래 요렇게 잘라준 흔적 있죠. 그 다음에 얘는요, 수련목이라는 화초인데요. 보면은 지금 꽃대 있죠. 얘도 시스투스처럼, 어, 꽃은 예쁘고, 어, 그런데 좀 보면은 요 꽃 자체가요, 개화 기간이 한 이십사 시간 갈래나? 이틀을 못 가는 것 같아요. 그게 단점이에요. 그, 대, 그 대신에 계속 꽃은 올라오니까, 어, 요 뒤쪽에 있지만 지금 얘도 키가 한 일 미터 넘었거든요. 한 일 미터 한 오십? 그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자꾸 올라가길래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어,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요런 것도 작은 포트 사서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요, 이 정도로 이렇게 커진답니다.
아, 이게 지금 남천 나팔이라고요. 음, 요건데요. 지금 어, 요것도 개화 기간이 굉장히 짧네요. 여기 진딧물이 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약을 줬더니 요렇게 꽃이 피다가 이렇게 업, 음, 아이고 사그라들었네요. 약이 독했나 봐요. 지금 요렇게 꽃대 요것도 이따가 해가 어느 정도 올라와야지 꽃이 요렇게 활짝 핀답니다. 지금 요렇게 지지대 해서 요렇게 해줬더니 굉장히 많이 컸지요. 그 다음에 요것도 누리버들인데요. 누리버들도 꽃은 굉장히 이쁘죠. 얘도 보면은 이렇게 목질화가 돼서, 예, 저 키운 지 몇 년 됐죠. 그랬더니 이렇게 키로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키가 너무 올라가서 위로 좀 잘라주기도 했죠. 요 또 일일초, 일일초도 노지월동은 저는 여기는 노지월동 함부로 못 시켜요. 중부지방 치고도 저희는 이제 이 철원에 가깝기 때문에 날씨가 많이 추워서 다 온실에서 있다 나온 애랍니다. 지금 여기 애기찔레, 애기찔레도 요렇게 지금 이제 막 피기 시작하고요. 아, 자꾸 벌러지가 껴서, 어, 이렇게 좀 많이 속에 솎아줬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요, 여기 안개꽃, 안개꽃이 이렇게 씨가 떨어져 갖고요. 어, 요거 이제 누가 오거나 그러면은요, 요거 많이 좀 지금 캐서 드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렇게 자연발화해서 있는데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풍성하고 많이 캐주기도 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이렇게 많이 있답니다. 요런 이제 나리백합 종류 이렇게 이제 피려고 이제 준비 중이네요. 요런 이제 국화도 이제 키로 너무 크기 때문에 이제 좀 잘라갖고 이제 좀 슬슬 삽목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일반 초롱꽃이거든요. 어, 이렇게 얘도 이렇게 자연 발화를 해갖고요. 여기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렇게 꽃 피려고 준비 중이랍니다. 어, 요 초롱꽃도요, 번식 너무 강해요. 이거는 말발도리인데요. 말발도리 꽃이 참 예뻐요. 어, 정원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한 포트씩 다 갖고 있을 정도로 예, 매력 있는 꽃인데요. 어, 저도 노지에다가도 심었어요. 그랬는데 음, 어, 노지에서 자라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어, 화분에다가 이렇게 키워서 화분에다가 이렇게 키워서 온실에 넣으면은 꽃을 일찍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온실에서 어, 나와서 이렇게 노지에서 지금 이렇게 피고 있고요. 이렇게 풍성해지기까지 시간이 참 오래 걸리는 애가 요 말발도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꽃은 이렇게 이쁘답니다. 개화 기간도 길고요. 얘도 노지 활동 잘해요. 저도 노지 활동 한 게 있는데 어, 너무 작년에 요렇게 큰 거를 사다 심었었는데요. 아, 요거보다도 더 작은 거, 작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화분에서 하나는 키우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로벨리아, 요건 꽃 참 예쁘죠? 이렇게 풍성해지고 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여기도 꽉 채워질 거거든요. 어, 지금은 이렇게 아침 시간이라 꽃잎을 약간 닫고 있는데요. 어, 얘는 노지활동 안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온실에다가 화분을 들여놨었는데요. 어, 우연치 않게 얘가 좀 참 보기 드문 그런 꽃이죠. 팜스타 플록스라고, 어, 이거 우연치 않게 심었었는데요. 어, 얘가 노지에서도 자연 발화를 해서 꽃을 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흐드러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화분에 어떻게 씨가 떨어진 건지 엄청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하나, 한 포트를 이렇게 화분에다가 옮긴 거는요, 이거보다 꽃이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또, 어, 얘는 자연 발화를 잘 하기 때문에, 어, 맨 처음에는 이제 여기 작은 화분에서 너무 뭐, 뭐 풍성하게 막 올라와 갖고, 그러다 보면은 이 대 자체가 너무 가늘어서 다른 데다가 좀 옮겨 심어 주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얘도 개화 기간도 이렇게 화분에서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개화 기간도 굉장히 길고요. 요 속에 보면은 이렇게 속에서 또 이렇게 또 꽃대가 또 생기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꽃이 이렇게 이렇게 지고 난 애들은 잘라서요, 저 하단에다가 이렇게 놓고 있는 중이랍니다. 내년에 또 이렇게 많이 또 풍성해지라고요. 그리고 이 꽃은요, 시스투스라는 꽃인데요. 어, 저는 이제 몇 년 키워서 이렇게 목질화가 됐어요. 맨 처음에 살 때 보면은 아주 정말 작은 포트에 이렇게 해서 사서 심은 건데요. 어, 요 꽃이 굉장히 이뻐요. 그런데 얘도 개화 기간은 굉장히 짧아요. 어, 그래서 지금 아침 시간이라 이렇게 꽃이 활짝 피진 않았는데요. 얘도 꽃 자체가 굉장히 예쁘거든요. 지금 요렇게, 요로, 지금은 요 꽃이 요렇게 어, 져서 떨어졌네요. 어제 저녁에만 해도 이렇게 꽃 핀 걸 봤었는데, 그러니까 개화 기간이, 꽃은 이쁜데 개화 기간이 굉장히 짧으면서 또 옆에서 꽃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얘도 키워볼만 하고요. 어, 이렇게 노지 활동은 안 돼요. 여기 온실에서 이렇게 있다가 나온 애랍니다. 여기 요 단정화요. 단정화는 작년에도 분갈이를 해서 어, 나눔을 했는데 어, 얘 정말 잘 커요. 지금도 어, 화분에 얘가 너무 풍성해서 또 분갈이를 또 해줘야 될 것 같, 같네요.
요거는 해피블루라는 건데요. 어, 삽목이 굉장히 잘 돼요. 가을에 피는 꽃인데요. 요렇게 여름에 어, 햇빛 많이 보고 이러면은 굉장히 풍성해지거든요. 어, 요 가지 자체가 연해 갖고 지나가다가 잘못하면 똑 부러져요. 그러면 요걸 갖다가 그냥 꽂아만 놔도 굉장히 삽목이 잘 되고, 어, 노지 활동은 안 되고 온실에서 키워야 되고 꽃 개화 기간이 굉장히 길어서 참 얘도 이쁜 식물이에요. 여기는 클레마티스 넝쿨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지금 이제 꽃대 많이 올렸어요. 이제 여기 세 가지, 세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어, 이제 이렇게 꽃 피려고 이렇게 준비랑, 준비 중이랍니다. 저도 요거 오래 키웠죠. 그래서 이렇게 풍성해졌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 올려봤습니다. 안녕히 계세요.